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리입니다. 네, 오늘은 <clears throat> 옆에 어떤 제가 아는 언니가 왔는데 지금 마크는 안 하고 있지만 어쨌든 와 있어요. 네, 오늘은 유적을 찾아볼 텐, 아, 이거 뭐냐면 쓰레기요, 쓰레기. 이걸로 만들었습니다. 이런 거. 그냥 한번 노래, 네, 엔더 유적을 찾아볼 건데 <coughs> 날아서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안 보이지? 여러분 보이시나요? 여러분?
근데 보통 땅 위에 엔더 유적이 있긴 하나?
그러니까 바다 쪽 나가봐야 될까요?
어. 어, 저거 뭐야?
<gasps> 여러분 진짜 오해 아닙니다. 저기서 TP가 됐어요.
헐, 뭐냐 이거?
헐, 엔더 유적!
들어가 볼까?
한번 포탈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더 유적! <laughs> 여러분 죄송한데 봐봐요. 이거 있잖아요. 이거 만들고 이 겉에 있잖아요. 이거 다 만든 거예요, 저희가. 이분 제 옆에 있는 언니가 원래 이 땅속에다가 <laughs> 만들려다가 잠깐만요. 포션을 빨아주고요. 아, 웃겨. 여기다 만들려다가요. 그 해골이 솔직히 왜냐면 왜 Wither Skeleton 했냐면요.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눈깔 같아서요. 어디 갔냐. 진짜 이거 만드는 힘들었어요. 그리고 이 뼈가루로 <coughs> 했고 진짜 대단하죠? 근데 이렇게 어머 아리의 그 사기 그리고 악플 달지 마시고요. 절대로. 그럼 신고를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아리의 페이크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